반갑습니다. 책 읽어주는 작가 이종서입니다. 한동안 그 영상을 올리질 못했어요. 오늘도 되게 이제 일정을 끝내고 늦게 들어오게 됐어요. 이제 부랴부랴 유튜브 이제 방송을 하게 됐고요. 오늘 선정한 책은 문제는 무기력이다라는 책입니다. 인지과학자가 오랜 연구 끝에 무기력이 정말 무엇일까? 그리고 자기가 직접 겪었던 어떤 어려움도 같이 녹여내고 이거에 대해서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 집필한 책입니다. 저도 이제 무기력함을 느낀 적이 정말 오랜 기간이 있었어요. 정말 하던 일이 잘 안 됐을 때, 그리고 도전하는 일들이 어떤 결과치가 정말 안 좋았을 때, 이런 것들을 많이 느꼈고, 그러다 보니까, 한 번 실패하고 두 번 실패하다 보니까, 다음에도 안 되겠지, 이러한 생각들이 계속 누적이 됐었어요. 직장 생활하기 전에 뭐 작은 사업도 했었고, 직장 생활 하면서도 무기력을 좀 느꼈어요. 그 이전에 어떤 활동들도 결과치가 좋지 않아서, 정말 나는 뭔가 해도 되지 않는 그런 운명을 가지는 사람일까? 뭘 해도 잘 되지를 않고 실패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렇게 책에, 도서관에 이제 엎드려 있는 저 사람처럼 그냥 현실을 좀 도피한 이런 케이스가 됐던 거예요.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이제 독서법 책을 출간을 했는데 그 안에 그런 내용들을 제가 적었어요. 도서관에서 저도 이제 오랫동안 시간을 보냈어요. 되게 힘들었던 시간 동안. 그러면서 책을 보면서 좀 위안을 가졌고 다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누구보다도 더 활동적으로 이제 살아가고 있는데 저처럼 이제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하고 여러 이제 상담도 해드리고 이렇게 심리 컨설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저처럼 이제 좀 힘들었던 감정을 요즘 느끼는 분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나눴냐면, 무언가 도전을 했을 때 큰 실패를 하면 사람이 되게 의기소침해진다는 거예요. 아니면 아예 목표가 없어서 정말 무기력한 삶을 살고 있다는 거. 그래서 무기력을 좀 경험하는 분들은, 그런 분들한테는 너 왜 이렇게 게을러?
너 왜 이렇게 게으름이 많니? 이렇게 말하는 건 거의 독과 같습니다. 사실 무기력은 게으름과는 전혀 다른 원인이 있는 거라고 이 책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 거죠. 반복적인 누적된 어떤 실패, 어떤 도전의 실패가 내 인생을 계속 갉아먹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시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무기력을 겪을 때는 약간 혼자 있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좀 줄이고 어떻게든 다른 활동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냥 어떤 취미생활이라든가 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의식적으로 해야 된다는 말이 굉장히 흔할 수가 있지만 어쨌든 어떤 무기력이 올 것 같은 느낌 들어요. 사람이 슬럼프라고도 하죠. 그럴 때 계속 그 슬럼프에 젖어 있는 시간을 당연스럽게 여기다 보면은 다시 생활로 복귀하는 그 시간, 텀이 너무 계속 길어져요. 정말 하나도 슬럼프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저는 궁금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다 알고 있어요. 슬럼프가, 아, 좀 지친다. 아, 이때쯤 한번 쉬어줘야겠다. 쉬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 때 의식적으로 좀 마음을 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게 저는 이제 책을 읽는 거였고 어떤 글을 쓰는 거. 그게 저의 어떤 도피 수단이었고 그게 또 현실을 만들어가는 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강연을 하거나 독서법이나 어떤 글쓰기에 대해서 강의를 할 때도 의식적으로 자신이 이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그냥 아, 나 이렇고 지금 벗어날 수가 없다 생각을 하고 방 안에서 웅크리고 앉아만 있으면 계속 마음이 다운이 돼요. 그래서 저도 직장 생활을 할 때 일단은 집에 있지 않았어요. 의식적으로 밖에 나갔고 사람들하고 좀 더 교류를 하려고 했습니다. 뭐 동호회 활동도 하고 뭐 세미나도 가고 내가 모르는 세상에 더 공부를 하려고요. 스트레스가 쌓이는 시간을 그 누적되는 시간을 좀 줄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 눈 쌓이듯 올려놓으면 눈 쌓이듯 계속 누적되는 그 효과를 그냥 느끼고 있으면 나중에 그 한꺼번에 쌓인 눈을 한 번에 치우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음의 크기, 우울증이 오고 어떤 무기력이 오는 그런 마음의 크기가 너무 커지기 전에 다스릴 수 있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한 방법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은 자기 전에 이제 한 권의 책을 짧게나마 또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자신이 어떤 마음이 고장났다, 또 심리, 기분이 좀 안 좋다, 이러한 분들은 자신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볼 수 있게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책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하고 짧게나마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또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